전 돈이 많이 들더라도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현장에서 느끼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아, 음.
물론 이게 노름이라든가 해서는 안 될 짓을 해가지고 빚이 생긴 경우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게 아니라 생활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빚이 늘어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어려우신 분들이에요.
음.
어려우신 분들인데 그러니까 대부분 제가 봤을 때 이런 빚이 생긴 원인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이런 분들이 가장 문제예요. 이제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질 않다 보니까 직장인들은 우리가 일금융권 가가지고 내 소득에 맞춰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자영업자는 그런 대출이 아주 힘들거든요.
네.
그러면 손 벌릴 수 있는 것이 이금융권이라든가 아니면 금융권이 아닌 대부업체나 이런 곳들이에요.
음.
급하니까 백만 원, 이백만 원 빌리는 게 시작이거든요. 법정 최고금리 다음 달에 한 십만 원 내야 돼요.
네. 음.
그런데 내 소득은 전혀 늘지 않았어요. 십만 원도 부담되죠. 근데 다음 달에 개선되지 않았으니까 이 십만 원에 보태가지고 조금 더 돈이 필요합니다.
네. 네.
한 오십만 원 빌려요. 그럼 그 다음 달은 그 오십만 원에 대한 이자, 다음 달에 또 십오만 원의 고정지출이 늘어나요. 근데 본질적으로 개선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빌린 원금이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예요. 처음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서 시작한 게 몇 천이 되고 결국에는 못 갚고 그게 폐업으로까지 이어지는. 근데 이분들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그렇다고 손 놓고 놀고 있느냐도 아니거든요.
음.
폐업한 다음에 아르바이트 하고 있고 진짜 고된 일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런 거 해가지고 근근히 생활을 이어나가는데 대출금은 계속 갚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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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음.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이, 잃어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빚이 계속 늘어나고 내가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희망이라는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그런 분들이 결국 선택할 수 있는 건 범죄 아니면 자살이라는 거예요.
그쵸. 없어요. 저축 이런 건 생각도 못해요. 그렇죠. 다행히 착하셔서 범죄를 안 일으킨다. 그리고 극단적인 선택도 안 하신다. 그러면 계속 그 힘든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음.
이어지면 그게 그 대에서 끝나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네.
아이들도 힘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는 해주고 가야 된다.
네. 자, 우리 김현우 소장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재명 정부의 민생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민생 살린다는 목적으로 처음으로 추경을 편성을 했습니다.
음, 네.
어, 취약계층과 소상공인들의 오랜 빚을 탕감해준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추진을 하겠다는 건가요?
일단 우리 기다렸던 그 민생, 민생 소비 쿠폰이죠.
음, 음.
이게 정확하게 민생지원금에서 여러 가지 막 용어가 왔다 갔다 하는데 다양하게 나왔는데 일단 일 차로서는 전 국민에게 십만 원.
네. 다양하게 나왔는데. 음.
음, 그리고 뭐 차상위 계층이라든가 아니면 수급자 가정 여기에는 이제 지원금을 보태서 더 주고, 그다음에 이 차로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배제하고 어, 십오만 원을 주겠다.
음. 네.
어, 십오만 원, 십만 원이었나? 잠시만요.
십만 원, 십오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십만, 어, 맞죠.
예.
십만 원, 십오만 원. 그러니까 소득 상위 십 퍼센트가 아니신 분들은 어쨌든 최소한 다들 이십오만 원씩은 받아가시는 거.
음. 네.
칠월 중에 십만 원, 팔월 중에 이 차가 지급될 것으로 지금 예상은 되고 있는데, 어, 지급처라든가 이런 것들도 아직은 그렇게 투명하게 이, 나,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사용처.
네.
어, 우리가 이걸 받아가지고 현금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쓸 수 있느냐.
음음음. 뭘로 쓸 수 있는지.
네. 예전에 그런데 재난지원금 받았던 거와 비슷한 수준 아닐까 이렇게는 뭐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인별이에요.
이번에는 가구별이에요, 인별이에요? 인별로.
예.
예.
인별이니까 아이들이 많다.
네.
뭐 요런 가구는 조금 이제 두둑하실 수 있겠죠.
<laughs> 네.
대부분 근데 그 받으시면 안경 사시더라고요. <laughs>
어. 그것도 뭐 아껴뒀던 소비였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안경이 딱 그거 같아요. 필수품인데 필수품임에도 불구하고 우선순위는 조금 밀, 미뤄둘 수 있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아우 눈이 요즘엔 좀 침침하네.
음음.
안경을 쓰고 있는데 <tsk> 그래도 이것 좀 더 쓰지.
네. 음.
혹은 안경이 없지만 눈이 좀 침침하네. 불편한데 이게 하루아침에 나빠진 게 아니니까 좀 더 참자.
네.
여유 좀 생기면.
음.
그런데 이렇게 사실 생각지도 않은 여윳돈, 꽁돈이 딱 들어오면 그거부터 제일 불편한 문제부터 미뤄뒀던 것부터 해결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 사실 이재명 정부가 원했던 게 그런 거잖아요.
음.
막혀있던 소비를 뚫어내는 거.
예예예.
예.
아마 이게 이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야 이걸로 해가지고 뭐 그러면 얼마나 경제를 살릴 수 있겠.
음.
소비를 뚫어가지고 마중물 역할을 하는 게 기본이지 이걸로 지디피를 몇 퍼센트 끌어올리겠다 이, 이런 목적을 가지고 뭐 민생지원금 예전에 재난지원금 이거 뿌린 거 아니잖아요.
음음. 네. 음음. 음 네.
예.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글쎄요. 저 케이디아이에서 예전에 재난지원금 관련해 가지고 연구보고서 나온 거 보면은 한 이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백만 원을 정부에서 뿌리면 한 삼, 삼십만 원 정도가 이 경제에 이제 돌아가는 그런 효과가 있다.
네. 음.
이게 어찌 보면 많은 거고 어찌 보면 적은 건데, 그러니까 직접 지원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그러니까 정부가 직접 돈을 쓰는 것보다는 어, 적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긴 하지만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부수적인 효과가 저는 훨씬 더 크다고 봐요.
네. 음. 네. 네. 어떤 것들이요?
아 그때 당시에 어디서 조사를 했었죠? 이 다른, 다른 부서에서 다른 쪽에서 연구를 했는데 저소득 계층하고 이제 특수고용자 이분들의 빈곤율 개선에는 상당히 도움이 됐다.
네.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빈곤율이라고 하면 우리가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가 상당히 예, 개선이 됐다라는 긍정적인 것도 있거든요.
어. 음. 음.
사실 저도 재난지원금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받으면 좋죠. 기분 좋죠.
네.
그리고 그만큼 더 쓰게 될 거예요.
좋죠. 네.
그러나 없어도 지금 삶에 문제는 없거든요.
음.
그런데 빈곤층일수록 사실 그게 굉장히 가뭄의 단비 같은 부분이라서, 그리고 그분들의 소비가 그분들의 소비야말로 필수적인 소비로 이어질 거라는 거죠.
음. 네.
이게 무슨 사치품을 산다거나 뭐 없어도 되는 것들을 더 산다거나 이게 아니라, 그런 그 필수적인 소비가 결국은 뭐 소상공인들 분들에게 또 힘이 될 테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음. 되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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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이게 뾰족해지지는 않았는데 뭐 각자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고 하고 예 그리고 일부 취약계층은 별도 신청 없이 이제 나라에서 지급을 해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제 앞으로 뭐 요일별로 신청할 수도 있다고 하고 네 뭐 네.
음, 네. 네네. 아마 나누겠죠. 예전에도 우리 주민등록번호 숫자대로 이렇게 신청하고 그랬었잖아요.
음음. 네.
물론 이제 소득이 많으시고 아이 그거 십만 원 없어도 돼. 아이, 아, 이런 분들은 안 하셔도 되겠지만 저는 그것조차도 다 받아가지고 어, 예, 받아가지고 그거 쓰는 곳이 사실 제한돼 있잖아요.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음음. 써라. 예.
소상공인이라고 한다면은 뭐 연매출 삼십억 이렇게 제한이 될 텐데 그런 곳들 가가지고 좀 쓰셔라.
음.
아, 여유
음. 주변에 음식점 가게 원래 평소에 '아 비싸서 못 먹어.' 이렇게 생각했던 데도 한번 가시고.
어, 한번 가시고 그리고 거, 그걸로 쓸 수 없는 곳이라고 예를 들어 백화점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곳에서 세이브 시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음음.
그러니까 어, 받아서 쓰셔라. 아.
음. 소비 쿠폰은 이렇게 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문제는 배드뱅크입니다.
아하.
네. 빚 탕감 정책.
<laughs> 예, 예, 예.
예. 어떤 사람들 채무 탕감을 해 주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누는 것 같, 나뉘어지더라고요. 일단 총채무가 일억 원 이하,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저소득이신데 빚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의 이 채무를 탕감을 해주겠다.
음. 음.
지금은 이런 분들도, 어, 실제로 이 탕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예, 채무조정 제도 있죠.
회생제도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예.
그게 뭐, 어, 회생제도도 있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뭐 워크아웃이나 프리워크아웃 이런 제도들도 있고요.
음. 네. 네.
그런데 지금 원금을 최대 구십 퍼센트 감면을 해주고 최대 이십 년 동안 나눠서 분할 상환하게끔, 이건 이제 소득이 낮으신 분들만 이 이십 년에 해당이 되고 대부분 아마 십 년이나 팔 년 뭐 요 정도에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요런 게 있고, 그다음에 크게는 또 이제 칠 년 이상 된 장기 채무, 어, 오천만 원 이하 개인 채무들을 뭐 탕감을 해주겠다.
네.
아, 요런 제도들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래 묵은 사실상 갚을래야 갚지 못하고 계신 분들의 채무는 그냥 이, 이분들의 이 인생을 계속 힘들게 할 게 아니라 가지고 와서 소각해주고 이분들의 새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라는 차원에서, 어, 지원이 된다.
네. 음음음. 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탕감을 해 주는 제도 자체가 노무현 정부 때부터 생겼다고 하던데 그때 인제 신용카드 대란 있었을 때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 "아니 도대체 이걸 왜 해야 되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예, 종종 있었어요. 네. 네.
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해야죠. 해야죠.
해야 돼요. 돈 많이 드는데.
예. 전 돈이 많이 들더라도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현장에서 느끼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빚이라는 게 우리가 안 좋은 거긴 하죠. 안 좋은 거긴 한데 빚을 진 사람을 나쁜 사람이나 못된 사람으로 뭐 봐서는 절대 안 된다.
음.
물론 이게 노름이라든가 해서는 안 될 짓을 해가지고 빚이 생긴 경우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게 아니라 생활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빚이 늘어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어려우신 분들이에요.
음.
어려우신 분들인데 그러니까 대부분 제가 봤을 때 이런 빚이 생긴 원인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이런 분들이 가장 문제예요. 이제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질 않다 보니까 직장인들은 우리가 일금융권 가가지고 내 소득에 맞춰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자영업자는 그런 대출이 아주 힘들거든요.
네.
그러면 손 벌릴 수 있는 것이 이금융권이라든가 아니면 금융권이 아닌 대부업체나 이런 곳들이에요.
음.
급하니까 백만 원, 이백만 원 빌리는 게 시작이거든요.
네.
이분들이 뭐 일억까지 탕감해준다, 칠천만 원, 어, 저 오천만 원까지 탕감해준다 해서 처음부터 오천만 원 빌려가지고 안 갚고 이게 절대 아닙니다.
네.
백만 원을 일단 빌려요. 다음 달에 요 백만 원을 일 년 동안 나눠 갚아야 되는데 금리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최고금리죠. 법정 최고금리.
네.
다음 달에 한 십만 원 내야 돼요.
음.
그런데 내 소득은 전혀 늘지 않았어요.
음.
십만 원도 부담되죠. 근데 다음 달이 개선되지 않았으니까 이 십만 원에 보태가지고 조금 더 돈이 필요합니다.
네. 네.
한 오십만 원 빌려요.
네.
그럼 그 다음 달은 그 오십만 원에 대한 이자, 다음 달에 또 십오만 원의 고정지출이 늘어나요. 아, 요거 메꿔야 되는데 돈 얼마 빌릴까? 십오만 원만 딱 빌릴까가 아니라 아, 이왕 할 거 조금 더 빌려가지고 한 여유롭게 한 백오십 정도 빌려놓자.
음. 음. 음.
그러다가 쌓이고 백, 백, 백오십, 이백 뭐 이렇게 여러 개가 나뉘어져 있잖아요.
네.
그럼 이제 누군가가 접근을 합니다.
네.
채무 통합해드릴게요 하면서 깔끔하게 한 방에 삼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삼 년에 나눠 갚으세요.
음. 음.
근데 본질적으로 개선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빌린 원금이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예요.
네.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건 이율이 높아서가 아니라 돌려막기 때문인 겁니다.
음. 맞아요. 네.
근데 인컴 대비, 들어오는 돈 대비 나가는 돈이 많은 구조인데 이걸 본질적으로 개선을 못 하다 보니까 처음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서 시작한 게 몇 천이 되고 결국에는 못 갚고 그게 폐업으로까지 이어지는.
네. 음.
근데 이분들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음.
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진짜 그렇다고 손 놓고 놀고 있느냐도 아니거든요.
음.
어, 폐업한 다음에 아르바이트 하고 있고 진짜 고된 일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런 거 해가지고 근근히 생활을 이어나가는데 대출금은 계속 갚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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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음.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이, 잃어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빚이 계속 늘어나고 내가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희망이라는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그런 분들이 결국 선택할 수 있는 건 범죄 아니면 자살이라는 거예요.
그쵸. 없어요. 저축 이런 건 생각도 못 해요. 그렇죠.
예.
어. 다행히 착하셔서 범죄를 안 일으킨다.
네.
그리고 극단적인 선택도 안 하신다. 그러면 계속 그 힘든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음.
이어지면 그게 그 대에서 끝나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네.
아이들도 힘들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는 해주고 가야 된다.
음.
근본적으로 잘못 갚으신 건데, 그리고 아니, 못 갚으신 건데 지금 근본적으로 잘못돼서 한번 끊고 간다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음.
뭐 모럴 해저드 문제라든가 아니면 금융기관의 타격.
네.
그런데 어차피 우리가 금융기관 걱정할 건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저는 선을 그어서 말씀드려요.
왜요?
고금리로 돈을 빌려드리는 건 그만큼 리스크를 감수하고 빌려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이 사람한테 도와줄 이 사람 대출해 줄 때 높은 금리를 받겠다고 했던 것은 이 사람이 돈을 못 갚을 수도 있다라는 걸 예상을 하고 계산하에 내가 못 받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빌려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하에 네. 은행에서 안 빌려주는 음, 빌려주지 않는 대출이 불가능한 이 분을 나는 빌려드릴게요 라고 하는 이유는 그런 리스크 감수하고 이분한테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 여러 명을 통해 가지고 누구는 갚고 누구는 갚지 않고 이런 것들을 다 추려내서 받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차피 대손충당금 쌓아놨는 거고 우리가 그들을 걱정할 건 아니다.
네. 음음.
그러니까 물론 그런 분들은 계실 겁니다. 개중에 뭐 도박으로 인해 가지고 아니면은 뭐 이 투기로 인해 가지고.
음. 음. 음.
근데 그거야, 그거야 일부러 다음부터는 안 그러면 되잖아요. 한번 그렇게 데이시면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네.
물론 개인회생 하신 분들이 다시 회생을 신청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본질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개선이 안 돼서 그런 거지 이분들을 다시금 출발할 수 있게 만들어야지 전체적인 사회가 저는 건강해진다라고 봅니다.
음. 네. 음음. 음음. 그래요. 이게 어쨌든 나라에서 지금 투입하는 비용이 한 사천억 정도라고 하고 또 캠코에서 드는 비용이 한 사천억 해 가지고 팔천억 정도로
네. 네. 이게 근데 은행 재원이 사천억 들어가더라고요.
네.
캠코에서 이제 마련하는. 그러니까 이 구조가 그겁니다. 여러분들 빚을 갖다가 아예 그냥 다 어, 오늘부로 뿅 이게 아니라 부실채권이죠.
네. 네.
은행이 백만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이분이 안 갚고 있어.
음.
오 년, 육 년 넘게 안 갚고 있는 이 부실채권 이자도 갚으라고 하는데 이자도 안 갚어. 사실상 얘는 휴지 조각인데 이걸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금액, 그러니까 오만 원에 정부가 사들이는 겁니다.
음. 음. 네.
돈을 모아서.
음.
돈을 모아서 오 퍼센트에 사들여서 소각할 건 소각하고 아니면 이분들께 원금의 십 퍼센트는 갚아라.
음. 음.
어떻게 보면 두 배 장사예요.
<laughs> 오만 원에 사 가지고 "너 십만 원 갚아."
<laughs> 어, 십만 원을, 어, 십만 원 갚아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실제로는 부실채권, 우리가 무슨 무슨 신용정보, 우리 뭐 빚을 안 갚으면 은행에서 전화 오다 카드사 전화 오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신용정보회사에서 우편물 날라고 거기서 연락이 오잖아요.
음. 네.
그들이 하는 게 그런 겁니다. 비슷한 거예요.
음.
부실채권 싸게 사들여가지고 선생님 이거 다 갚지 마시고 아니 삼십 퍼센트만 갚으세요.
음.
본인들은 한 십 퍼센트에 서와놓고.
음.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배드뱅크라는 곳을 만들어서 그런 부실채권들을 쫙 모아서 에, 못 갚으실 분들은 정리해드리고 그래도 갚으실 능력이 어느 정도 되면 진짜 한 십 퍼센트 수준에서만 갚으셔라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그 오 퍼센트에 달하는 어쨌든 돈이 있어야 될 텐데 그게 이제 정부 돈과 은행들이 출연하는 돈이라고 하니까 은행들이 부실채권 넘겨주긴 하면서 어 이거 결국은 내 돈 아니야?
음. 네. <laughs> 네.
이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나오는 게 상법 개정안과 충돌된다.
음.
요런 주장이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은행 주주들이 또 피해를 보니까.
그렇죠.
예.
상법 개정안에서는 사실 회사의 이익뿐만 아니라 주주의 이익도 침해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제가 만약에 A 은행의 주주예요.
음 음음.
주식을 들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 은행에서 출연을 한대요.
네.
돈을 정부에서 내라고 해가지고 그럼 그거 어디다 쓰는 건데? 그럼 부실채권은 사들이는데 쓴대.
음.
어, 야, 그럼 안 좋은 걸 왜?
<laughs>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거 소각될 수도 있는 거니까.
약간 재활용품 사들이는 느낌이잖아요.
예, 재활용품인데 다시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뭐 이런, 이런 거, 예, 섞여 있는.
네. 예. 섞여 있고. 네.
그러면 이게 주주의 이익에, 이익에 침해되는 거 아니냐, 상법 개정안과 충돌되는 거 아니냐.
음.
어, 굉장히 일리 있는 얘기고 그 부분에 있어서도 여당도 아 그러면 이 상법 개정안 일단 통과시키고 보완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 보면 이제 문제의 소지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있을 것 같고 은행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그렇게 뭐 아주 그냥 아예 반갑습니다 하면서 환영할 만한 이런 내용들은 아니고 부실채권이 물론 골치는 아프죠.
음. 음음.
근데 얘네들이 정리가 되면 회계적으로는 상당히 건전해지기는 합니다.
네.
음, 특히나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은행들은 아니죠.
음. 이금융권.
이금융권이나 뭐 이런 곳들에서는 이제 골치 아프게 연체되고 있는 것들이 사라져서 어, 좀 건전성을 높일 수 있는데 음, 뭐 음, 그래도 그게 둘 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돈을 빌린 사람 입장에서는 못 갚는 빚이 없어지는 거, 그다음에 돈을 빌려준 입장에서는 못 받는 빚 회계상에 에, 그래놓고 아직 사라지는 거죠.
오만 원이라도 받자. 네.
너네 못 갚은 빚 얼마야? 아, 백만 원 있는데요. 여기에서 저희, 저희 못 받은 빚 없습니다.
음.
건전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금융기관도 win, 네, 그다음에 돈을 빌리신 개인들도 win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음. 음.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은행 주주분들한테 뭇매를 맞을 수도 있지만 어 사실 은행이 뭐 작년, 재작년 굉장히 장사 잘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실은 알고 보면 국가에서 도와준 거거든요.
<laughs> 음, 맞아요.
예. 예대마진 엄청 남겼습니다. 그래서 막, 막 매번 최고 실적들을 냈었는데 어 그러면 국가한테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고 정도의 또 책임도 져야 되지 않나.
맞아요.
그리고 하다못해 은행이 어려워지잖아요?
네.
도와줍니다 또 나라에서.
그렇죠. 나라에서 도와주니까.
네.
사실 은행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라이선스 받아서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어, 누구나 나도 은행하고 싶어요.
네. 음.
<laughs> 나도 은행하고 싶어.
<laughs>
한 사람만을 위해서 대출 딱 해주고 그걸로 이자 받고 얼마나 안정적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그리고 또 일 금융권들은 갚을 사람한테만 빌려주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높은 사람들, 뭐 떼일 거는 전혀 생각 안, 안 드는 그런 사람들한테만 빌려주는 건데, 어, 사실 말씀하신 대로 정부에서 가계부채 문제 때문에 대출 규제 확 쪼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저희는 올렸어요.
신용도 높은 사람들. 음. 네. 네.
가계대출 금리.
저희가 원한 건 아닌데
예, 원한 건 아닌데 근데 그로 인해 가지고 많이 받은 거는 이게 하, 뭐 늘 이제 연말쯤에 나오는 성과급 잔치 이런 식으로 질타를 받잖아요.
음.
근데 뭐 은행 입장에도 한, 한편 이해는 됩니다.
네.
이해는 돼요. 그 배당해 주려고 했더니 또 나라에서는 야 니네 어려워질 때 그러면 어? 문제 생길 수 있잖아. 그거 함부로 그렇게 쓰지 마. 그러니까 배당도 못해.
음음음.
뭐 돈은 쌓아두고 욕은 먹어. 은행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쵸.
예. 그러니 뭐 이참에 그냥 어, 기분 좋게 <laughs> 기분 좋게 예, 정리 한번 하고.
음. 음. 정리 한번 하고 가십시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어쨌든 그 은행주 은행이 굉장히 이제 또 경쟁력이 있어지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더러운 거 다 털고 네.
예.
배드한 거 다 털고 이제 good한 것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예. 그쵸. 배드한 건 배드뱅크에 넘기고.
네.
어.
그러면 가장 또 걱정하시는 것이 이것이 모럴 해저드를 가져오지 않겠느냐.
아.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
음.
절대 그런 얘기는 야, 나, 비, 내가 성실히 갚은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 다른 분들이 그럼 불성실하게 안 갚은 거냐?
음.
여러분 한 달만 연체해 보십시오.
음.
진짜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그 연체가 구십 일이 넘는 장기 연체로 넘어간다? 그 고통을 겪어보신 분들은 이걸 일부러 그럼 빚져놓고 야 코인 투자 진짜 레버리지 왕창 땡겨가지고 하고 실패하면 나중에 이렇게 탕감받으면 되지. <laughs> 시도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음.
이, 그 삶이 그 삶이 아니라는 거.
네.
예. 이게 뭐 일, 이만 원 연체 이 정도가 아니라 몇 천만 원 단위의 뭐 몇백만 원 단위도 그래요.
음.
연체가 시작되면 결코 이걸 일부러 어, 도덕적 해이가 일어날 정도로 할 수는 없다는 거. 그리고 사실 이게 지금 나온 제도도 아니잖아요.
음. 네.
예전에도 있었고 그다음에 채무조정 제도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일부러 악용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건 있어요. 있는데 다 잡힙니다.
네.
그리고 어, 거의 없다는 건 그만큼 고통스럽고 그렇게 일부러 해봐야 채무조정을 받을 수 없다는 거. 어, 그러니 우리 그렇, 그렇게 생각을 하자고요.
음.
뭐 평상시에 어려운 분들 잘 도울 기회 없잖아요.
네.
어, 결국은 이거 뭐 세금 들어가기는 하겠지만 일부는 어려운 분들을 위해 가지고 쓰이고 그분들이 다시 사회에 제대로 된 건강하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어서 사회에 보탬이 된다면 그쵸.
그게 우리한테도 이익이에요, 결국.
그렇죠. 지금 경제활동 인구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이분들이 의욕 다 잃어버리고 어, 일을 아, 이렇게 일해봐야 뭐하냐.
예. 음.
결국은 그냥 마이너스에서 벗어나질 못하는데 라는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이제 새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리셋. 그거 정도로. 저는 예전에 그 분이 개인적으로 생각나거든요. 뭐 옛날에 한 십 년 전쯤인가 개인적인 상담을 해드린 분이 있었는데 부채 문제로 되게 힘들어 하셨어요.
음 음. 음음.
심지어 이제 공직에 계신 분이에요.
<gasps> 네. 네.
공무원인데 공무원 중 하나신데 뭐 이게 가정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근데 이분의 카톡 프로필이 늘 막 그런 거였거든요.
음.
막 다 싫다 뭐 뭐 막 그러다가 채무조정 딱 되고 나서 이제 배경이 하늘로 바뀌었어요.
음음음.
네, 하늘로 바뀌고 이제 언제나 즐거운 내일 또 무슨 일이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아. 희망이 생긴 거죠. 어.
아, 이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건 제도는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연체를 하시면 백만 원이든 이백이든 천만 원이든 연체가 되면 인제 이게 지속되다 보면 이 사람에게 딱지가 붙는데 그게 신용불량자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은 일어나고 싶어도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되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들 모든 것들을 못하게 됩니다.
그렇죠. 진짜 거의 아무것도 못해요.
휴대폰도 개통이 안 되잖아요.
예. 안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취직 자체도 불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뭐 계좌 이런 것도 다 압류당하니까 돈을 받을 수 있는 구멍도 없고요.
음.
생각보다 '아 이 사람이 정말 살 수 없게끔 만드는구나.'
예예예.
예.
예. 진짜 고통 그냥 미래가 안 보이거든요.
네.
달라질 지금보다 내 삶이 단 눈곱만치라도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하나도 안 보여요. 어 이런 분들 보면.
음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뭐 새 출발할 수 있게끔 한다면은 그게 이제 우리 전체적인 사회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는 거죠.
음음. 네. 사회적 비용보다 효과가 훨씬 큰 정책이다.
훨씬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물론 부작용도 있을 수 있지만 정말 극히 일부고 그건 늘 잡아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 우리가 그 정도로 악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 일부러 막 빚져 가지고 <laughs> 그렇게 다 악인이 악인이 많으면 못하죠 이런 거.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여쭤볼 거.
네.
이번에 그 빚 탕감해 주는 사람들 중에서 외국인 채무자까지 포함된다고 하던데 예 이건
네네. 아 네네네네네. 어 외국인도 당연히 해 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외국인이 그냥 <laughs> 아무 외국인이 나는 아닙니다.
네. <laughs> 네.
이게 이제 뭐 영주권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사람과 결혼을 해 가지고 뭐 결혼 이민자 이런 거지. 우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거예요. 나 미국 가서 살려고 하는데 미국 영주권 미국 영주권 받기 얼마나 어려워요.
음.
근데 영주권 한번 받으면 거의 그냥 미국 사람이거든요. 시민권은 없다고 하더라도.
음.
그 미국에 있는 그 나라에 있는 모든 혜택을 다 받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나라 영주권을 얻기 위해서도 <laughs> 할 수 해야 될 것들이 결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국인하고 동일한 수준이다. 그냥 이런 분들은 내국인에 준하게 똑같이 이 취급을 하는 거지. <laughs> 외국인이라고 해 가지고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음 어 각박했어요.
각박했나? 네.
백의민족 아니면 상대 안 해. 아니 이제 어 다문화 가정도 많아지고 있고 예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은 안 돼.
네.
음. 그분들이 영주권을 취득하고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생활할 정도면 우리나라 사람과 동일하게 세금도 냈을 거고요.
음.
예. 우리나라에서 하신 일들도 많을 겁니다.
네.
차라리 그 저기 뭐야 시비를 건다면 "범죄자는 안 돼."라고 한다면 '그래 그건 좀 그렇다.'라고 이제 정서적 공감은 될 수 있는데 외국인은 안 돼라는 게 일단 그 출발이 그럼 불법 체류자야?
음음음. 아 네네. 네. 네. 음.
어 불법 체류자라면 이건 범법자니까 안 돼. 그럴 수 있는데 단순히 외국인한테도 혜택을 주냐 이걸로 문제 삼는 거는 '아니 왜?'라는 생각이 오히려 반대로 들더라고요.
음. 음.
예.
네. 자, 이재명 정부의 첫 인제 추경 정책이죠. 소비 쿠폰 그리고 빚 탕감까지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어, 이 영상을 올리거나 이제 요즘에 빚탕감 정책 뭐 이런 거 얘기하다 소비 쿠폰 얘기하다 보면은 일단 접어두고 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하실 순 있다고 생각돼요. 네.
네. 하지만 어, 좀 냉정하게 한번 좀 이렇게 토, 톱어보시고 예, 정말 내가 이거는 어, 지적을 해야겠다 싶으시면 이제 욕도 많이 하시고, 네, 아니면 더 보완할 지점을 지적을 해주시면 화는 좀 삭히시고 좀 다 같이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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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날이 더워서 그런가 사람들이 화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불쾌지수가 높아지다 보니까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요즘에는 어떤 정책에 대해서 어, 다들 거론하고 화를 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치적 논리에 의해서 그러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난 저 사람이 싫어, 저 당이 싫어라는 것 때문에 자꾸 싸우시는데 아니 싫은 건 많죠.
음. 음, 음.
많은데 우리가 어쨌든 목표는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우리 지성인들로서 네, 다 같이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김현우 행복자산관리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